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입니다. 이십팔 장 십육 절 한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여기에 계시는 하나님, 여기에 계시는 하나님. 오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야곱이 지금 이제 도망자의 신세로 하란 땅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주 먼 거리예요. 한, 한 달 이상 걸려야 갈 수 있는 곳. 옛날 그 자기 엄마의 고향이죠, 거기가. 여기로 지금 피신하러 가는 거예요. 엄마가 며칠만 가 있어라. 형이 지금 흥분을 해서 지금 이러고 있지만은 이제 누그러지고 잠잠해지면은 내가 사람을 시켜서 너를 다시 오게 할 거인, 할 것이니까 좀 여기 가서 좀 머물러 있어라. 근데 그곳이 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지금이야 뭐 자동차로 뭐 하루라도 갈 수 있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아주 오래 걸려야 되는 그런 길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한 며칠쯤 갔겠죠. 처음에는 굉장히 빨리 갔을 겁니다. 형이 쫓아올 줄 모르니까 죽기 싫어서 살고 싶어서 정신없이 며칠 갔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제 밤이 되어서 잠을 자야 되겠는데 아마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있었는데, 아, 누워서 이제 돌베개를 하나 베고 잠을 자게 됩니다. 낙심에 빠져 있었고 또 처량하고 내 신세가 왜 이런가. 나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은혜 받고 싶어서 축복받고 싶어서 내가 그런 것인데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아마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생각도 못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그만 예기치 않은 그런 어려운 상황을 지금 만나게 되는 겁니다. 꿈을 꾸었어요. 꿈을 꾸었는데 사다리가 저 하늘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님이 그 위에 계셨다 그랬죠. 그리고 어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옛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리고 아버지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야곱에게 들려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를 통해서 네 후손들이 복을 얻으리라. 아주 옛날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 야곱도 지금 오늘 처음으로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제 잠을 깨었어요. 잠을 깨었는데 너무 생생한 거예요. 너무 생생한 거예요. 아니, 내가 꿈속에서 하나님을 보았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것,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야곱이 무엇을 깨달았냐면, 하나님이 여기에 계시는구나. 지금 나와 함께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지금 야곱은 도망자의 신세로 처량하고 낙심에 빠져 있고 어떻게 보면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런 절망 속에 빠져 있었는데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을 지금 깨달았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그리고 소망을 얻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고 옆에 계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도 주시고 용기의 말씀도 주시고 나의 갈 길도 인도하여 주시고, 그런 하나님인데 내가 못 느끼는 거예요. 못 느끼고 못 듣고 못 보고 그렇게 살아가지요. 그러니까 늘 불안하고 늘 초조하고 늘 내 신세가 안타깝고 또 한탄하게 되고 그저 그냥 긴 한숨만 쉬게 되는 그 인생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여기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날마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민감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길 바랍니다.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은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러한 사람들은 세상의 환경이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에 얽매이지도 않아요. 세상에 있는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지도 않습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그리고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야곱은 지금 홀로 광야에 지금 동떨어져서 아무런 도움도 얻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인 줄만 생각했는데, 아, 하나님이 여기 계셨구나. 내가 미처 몰랐네. 하나님 지금 여기에 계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도 직장에도 사업장에도 그리고 여러분이 가는 어디에도 하나님이 계신다 이거예요. 심지어 여러분이 죄를 짓고 있는 죄의 현장에도 하나님은 계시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날마다. 여러분, 내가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큰 힘이요, 위로요, 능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바로 내 옆에서 나를 눈동자처럼 바라보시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살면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는 현장 어디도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이걸 느끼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 하나님 여기에 계시지. 하나님이 여러분의 고난의 현장에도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너무 힘들고 지쳐있고 막 쓰러질라 그럴 때, 막 일도 안 풀리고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셔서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는다면 여러분 절대로 좌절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야곱처럼 누워서 내 신세가 왜 그런가? 내 인생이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는데 아직도 내 인생 제대로 피지도 못하고 한 번도 펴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마지막을 향해 가는가? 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는가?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의 신세를 한탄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느껴야 돼요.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나약한 존재, 한탄만 하는 존재, 그리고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다 보고 계세요. 고난의 현장에도 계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가는 그 어떤 곳에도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그리고 그분이 나와 함께하리라. 그리고 그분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그 말씀 여러분이 기억하신다면 오늘도 여러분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굳게 이 말씀 여러분 확신하십시오. 야곱에게 하셨던 그 말씀, 아, 하나님이 여기에도 계시는구나. 여기에 계셨구나. 이 말씀 오늘도 가슴 속에 깊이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